안녕하세요. 패널이 돼서 너무 감사한데 또 동시에 진짜 많이 부담이 돼가지고 모든 분들 다 제가 한번 영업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처음이니까 그랜절 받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여러분 안녕하세요.
옆집 창문으로 들어가. 내일부터 진짜 빈집털이 안 해야 되는데.
있다고.
나 안 가려, 안 가려도 돼. 빵 사줄게, 이거 가줄게. 내가 바로 이게 좋은 거예요. 저런 확실한 기준이 있다.
아 진짜! 다 조용히 봐.
가만히 있었잖아.
그래. 안 봐도 알아.
얼마나 답답했으면 범이가 혼자서 나 좋아하는 답답한 거 아니야 얘기할 수 있고.
웃기고 있다 진짜.
아, 그러니까 빵 사면 우울 감이 없어져?
그래 씨.
기다려.
아, 내가 우울하게.
야!
갈게, 안녕히 계세요. 갈게요. 여기.